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어 동사 활용형 씹어먹기. 오늘은 13번째 시간입니다. 知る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이 동영상을 함께 공부하시면 知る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좀 더 자신 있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知る라는 동사는 예외 1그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형태는 2그룹 동사와 같지만 원래는 1그룹 동사에 속하기 때문에 이런 분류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활용을 잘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知る라는 동사인데요. 知る는 그냥 활용해서 쓰이는 것보다 ている가 붙어있는 형태로 쓰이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것은 이 知る라는 동사의 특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연습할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로 활용을 하고요. 그 옆에 빨갛게 작은 글씨로 어떤 형태가 더 자주 쓰이는지에 대해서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할 때는 같이 설명드릴게요. 알다 라는 것은요, 知る이지만 知っている 알고 있다의 형태로 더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알지 않다, 즉 모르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것은 知らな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알았다 그러면 과거형 知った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知っていた, 알고 있었다 라는 표현을 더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몰랐다, 知らなかった 이것은 그대로도 많이 쓰여요. 그리고 압니다, 知ります 이것도 知ります보다는 知っています 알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더 자주 씁니다. 압니까? 知りますか? 이것도 이 표현도 맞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자주 쓰이는 표현은 知っていますか? 입니다. 그리고 모릅니다 하면 知りません 하면 되고요. 알았습니다. 과거형이 들어갈 때는 知りました 또 쓰일 수 있지만 知っていました 알고 있었습니다. 이 표현을 자주 씁니다. 몰랐었습니다는 ている 표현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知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고는 이제까지 계속 연습했던 것처럼 知って의 형태로 써주시면 되고요. 알면 知れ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る니까 에단으로 바꾸고 바를 붙인 형태죠. 그래서 知れば. 알지만은 知るが이지만 이것도 역시 知っているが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알았지만도 마찬가지예요. 知ったが라고 활용할 수 있지만 知っていたが라고 표현을 더 자주 합니다. 그리고 알자, 압시다, 뭐 알도록 합시다 이렇게 할 때는 知ろう 이렇게 하지만 뭐 잘 쓰이지는 않습니다만 활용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알아라 할 때는 知れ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알 수 있습니다는 知れます, 知れる 이런 표현을 쓰지만 그 표현보다 더 자주 쓰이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죠. 작은 글씨로 써있는 わかる,わかります 이것이 가능형을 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 수 있습니다는 知れます, 알 수 있다는 知れる 인데 わかります 혹은 わかる 이거를 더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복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알아야 되는 일본어 표현은 실은 이 작은 글씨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글씨는 눈으로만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 이렇게 활용이 되는구나 라고 확인을 해주시고요. 잘 쓰이는 표현인 작은 글씨들을 복습해서 읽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다는 知っている, 알지 않다 知らない, 알았다 知っていた, 몰랐다 知らなかった, 압니다 知っています, 압니까? 知っていますか? 모릅니다. 知りません. 알았습니다. 知っていました. 몰랐었습니다. 知りませんでした. 알고 知って, 알면 知れば, 알지만 知っているが, 알았지만 知っていたが, 알자 知ろう, 알아라 知れ, 알 수 있습니다. わかります. 알 수 있다. わかる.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렵죠? 그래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엔 한국어를 읽어드릴게요. 알다, 알지 않다, 모르다. 알았다, 몰랐다. 압니다. 압니까? 모릅니다. 알았습니다. 몰랐었습니다. 알고, 알면, 알지만, 알았지만, 알자, 알아라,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다. 네, 써져 있는 형태가 여러 가지라서 좀 헷갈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반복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네, 이번엔 知る를 활용해서 문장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에서 보셨다시피 知る라는 동사는 긍정 형태일 때 그 형태가 ている를 취한다 이렇게 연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능형일 때는 わかる,わかります 이 형태를 쓴다는 것도 보셨죠? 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그건 전혀 몰랐어요. 네, 이것은 부정 형태니까 그대로 부정 과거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건 それは 전혀 할 때는 全然이란 말을 쓰죠. 그래서 몰랐어요. 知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それは全然知りませんでした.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2번. 선생님이 결혼한 걸 몰랐어. 그러면 先生가 결혼한 것, 것은 이란 뜻이기 때문에 結婚したことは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結婚したことは 몰랐어 라고 하면 知らなかった 이것도 부정 형태니까 그대로 과거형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연결하면 先生が結婚したことは知らなかっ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3번 여자친구 생일이 언제인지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여자친구의 생일, 그러면 彼女の誕生日が 언제인지 라고 하면 いつか 알고 있어요 라고 하는 긍정형의 문장이기 때문에 ている 써볼게요. 知っていますか 라고 하시면 됩니다. 彼女の誕生日がいつか知っていますか? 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리고 4번 오늘 처음 이 표현을 알았어요 라고 할 때는 今日初めてこの表現を 알았어요. 知りました. 네, 이 문장은 제가 일부러 넣었는데요. 知りました 이런 표현을 뭐 전혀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막 이걸 알게 되었어요 라는 표현을 쓸 때는 知りました 라는 표현도 쓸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위에 3번을 보면 아시겠지만 알고 있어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ている 형태가 있지만 여기서는 知りました 라는 표현을 그대로 썼다는 점, 네, 알려드립니다.
반면에 그 사실을 안 지 좀 시간이 지났다. 좀 오래전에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러면 물론 知っていました 라고 써야 합니다. 네, 그러면 또 5번 볼게요. 구글로 보면 언제 찍은 사진인지 알 수 있어요. 네, 가능형이 나왔으니까 또 주의를 해야겠죠. 바꿔볼게요. 구글로 보면, 뭐 구글을 이용해서 보면 이라는 수단이기 때문에 で를 썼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で見ると 보면 언제 하니까 いつ 찍은 사진인지 이니까 撮った写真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なのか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알 수 있어요. 뭐를 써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わかりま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읽어볼게요. Google で見るといつ撮った写真なのかわかりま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좀 문장이 기네요. 네, 다음 문장 또 가볼게요. 6번. 사쿠라이 씨의 근황은 잘 몰라요 라고 하면 사쿠라이 さんの 근황이란 단어는 近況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近況は 한국어로는 잘 몰라요 라는 말이 더 어울려서 잘 몰라요까지 썼는데요. 일본어에서는 그냥 잘이 없어도 문장이 성립됩니다. 그래서 知りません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쿠라이さんの近況は知りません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よく를 넣어도 틀리지 않아요. 사쿠라이さんの近況はよく知りません이라고 해도 틀린 문장은 아니니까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연습할 때는 그냥 知りません으로만 연습을 해볼게요. 7번 그는 알지만 친하진 않아. 네, 이런 말을 하게 될 경우가 종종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彼は 알지만, 그와 알고 있지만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그래서 知っているが 그리고 친하다라는 형용사가 있는데요. 그게 親しい였죠. 그래서 親しくはない, 친하지는 않아, 親しくはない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연결하면 彼は知っているが親しくはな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8번 두 사람이 사귀고 있었던 것은 몰랐어요. 네, 이 문장을 바꿔볼 텐데요. 두 사람이 二人가 사귀고 있었다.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 그러면 付き合う인데 付き合っている 그 과거형이니까 付き合っていた. 네, 여기까지 잘 오셨죠? 付き合っていた. 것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ことは까지 붙였습니다. 그리고 몰랐어요 라고 했기 때문에 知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쭉 연결해 볼게요. 二人が付き合っていたことは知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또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그건 전혀 몰랐어요. それは全然知りませんでした.
2번 선생님이 결혼한 건 몰랐어. 先生が結婚したことは知らなかった。 3번 여자친구 생일이 언제인지 알고 있어요? 彼女の誕生日がいつか知っていますか？ 4번 오늘 처음 이 표현을 알았어요. 今日初めてこの表現を知りました。 5번 구글로 보면 언제 찍은 사진인지 알 수 있어요. Google で見るといつ撮った写真なのかわかります。 6번 사쿠라이 씨의 근황은 잘 몰라요. 桜井さんの近況は知りません。 7번 그는 알지만 친하진 않아. 彼は知っているが親しくはない。 8번 두 사람이 사귀고 있었던 것은 몰랐어요. 二人が付き合っていたことは知りませんでした。 네, 좀 문장이 긴 문장이 많았네요, 오늘도. 그래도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이번엔 제가 한국어만 읽어드릴 테니까 일본어 부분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그건 전혀 몰랐어요. 2번, 선생님이 결혼한 건 몰랐어. 3번, 여자친구 생일이 언제인지 알고 있어요? 4번, 오늘 처음 이 표현을 알았어요. 5번, 구글로 보면 언제 찍은 사진인지 알 수 있어요. 6번, 사쿠라이 씨의 근황은 잘 몰라요. 7번, 그는 알지만 친하진 않아. 8번, 두 사람이 사귀고 있었던 것은 몰랐어요. 네, 오늘도 문장이 좀 길었는데요. 그 긍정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가능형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잘 기억하시면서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